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수십 명 기자들이 영탁 부모님 집 몰려왔다, 영탁 어머니가 집에서 기절했다, 구급차 왔다, 영탁 아버지가 소금을 던졌다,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영탁 부모님 이웃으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수십 명의 기자들이 영탁 부모님 집 닥쳐왔다. 그들은 영탁 어머니 인터뷰 요청했다. 기자들은 예천양조 대표가 영탁 어머니에 대한 말을 언급했으며 영탁 어머니에게 예천양조 대표가 한 말 진실이냐고 말해봤다. 영탁 부모님은 문을 굳이 닫았고 아무 질문을 답하지 않았다. 영탁 어머니는 기자에게서 예천양조 대표가 한 말을 직접 듣게 되었으니까 울음 터뜨렸다. 영탁 아버지는 그런 상황에 소금 가져가 문 열어 던졌다. 그는 기자가 가라고 요청했다. 영탁은 이를 알고 나서 부모님이 엄청 걱정하고 분노했다. 그는 변호사와 연락 취해 고소 절차 족지내려고 한다. 트로트 가수 영탁이 영탁 막걸리 제조사 예천양조와 막걸리 상표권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는 가운데 영탁 측이 예천양조의 주장을 반박하고 나섰다. 영탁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는 25일 공식 입장문을 내고 예천양조 측에서 심각한 수준의 허위 사실 유포와 비방을 하고 있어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 사실관계를 안내드린다고 밝혔다. 뉴에라는 예천양조 측이 의도적으로 영탁의 모친을 협상 파트너로 끌어들였고 상표 권료로 150억 원을 요구하고 영탁의 모친이 돼지머리를 땅에 묻으라고 했다는 등의 주장은 공갈 협박을 위한 자의적 주장이며 상표권 등록 등에 관한 주장은 허위이거나 부당하다고 했다. 먼저 영탁 모친과 관련해 모친이 자청해 상표권 협상에 나선 것이 아니다며 예천양조 측은 공식 업무자인 뉴에라 프로젝트와 상표권 협상을 시작하였으나 이후 모친에게 지역 연고 등으로 접근하고 친분을 쌓아 협상 파트너로 끌어들였다며 이 과정에서 사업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없는 60대 후반 모친이 예천양조 측의 기만 행위에 말려들게 됐다고 주장했다. 영탁 측이 상표 권료로 150억 원을 요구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예천양조 측의 공갈 협박 실행을 위한 자의적 주장이라며 60대 후반 모친은 상표권 협상과 관련해 기만당한 상황이라고 재차 강조했다. 그러면서 예천양조 측은 모친과 친분을 쌓으면서 아드님 덕분에 사업이 잘 된다는 듣기 좋은 소리를 바탕으로 집을 지어드리겠다, 대리점 사업을 해주시면 좋겠다, 회사 지분을 드리겠다는 등 사업 참여와 보상에 대한 제안을 여러 번 했다고 덧붙였다. 뉴에라 측은 모친은 그동안 예천양조 측이 먼저 제안한 내용을 바탕으로 2020년부터 4년치에 대한 상표권 사용료 계약금과 추가 생산 제품 출고 가주류세를 제외한 15%로 협의했고 예천양조 측에서 스톡옵션 등의 지분 참여 제안을 한 것이다.
그런데 상표권 관련 협의 중 모친이 전달한 메모를 악용하고 자의적으로 과장 산정한 150억 원 요구 프레임으로 비방하고 있다고 했다. 한 유튜버가 폭로한 영탁 모친의 갑질 주장에 대해서는 공갈 협박을 실행하기 위한 비방이라고 해명했다.